책임님, 아니 우리 채널 이름이 삼성물산 건설부문이잖아.
이번에 이름을 한번 바꿔볼까?
나 바꾸는 거 찬성.
안 그래도 우리 영상 좋은 거 되게 많은데 지금까지도 조회수가 계속 잘 나오는 거 보니까 구독자 수도 쭉쭉 올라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느네.
그러니까 어쨌든 우리 채널을 계속 봐주고 계시다는 거잖아. 우리도 10만 가서 실버 버튼 언박싱 그런 거 해야지, 안 그래? <laughs> 아무튼 이름 바꿔보자고?
지금은 단순하게 삼성물산 건설부문 회사 이름이기도 하고 너무 긴 것 같기도 해서 이참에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한번 물어볼까?
좋은 생각인데?
지금 말 나온 김에 바로 찍어보자.
좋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삼성물산 건설부문
두부 담당자입니다. 1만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의 의미를 더해서 저희 삼성물산 건설부문 채널명 공모를 하려고 합니다.
더 좋은 이름, 추천하고 싶은 이름이 있다면 알려주세요.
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추첨을 통해 상품도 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. 책임님, 어떤 거 준비하셨죠?
상품은 래미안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그러니까 자꾸 채널 래미안이랑 헷갈려 하시잖아요.
아니. 그 채널 래미안이랑 저희랑 분명히 다른 채널이고요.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.
조심해.
100만 원 상당의 경품을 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
진짜 100만 원이에요?
네네. 아무튼 저희는 여기까지.
그럼 바이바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